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주시에 위치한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각종 불법 사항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떠한지 직접 취재했습니다. 양주시 장흥면 일영리 일대에서 건설되고 있는 SM 경남기업 아너스빌 아파트 공사 현장이 각종 법규를 무시하고 공사를 진행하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 현장 확인 결과 세륜시설을 임시 폐쇄시켜 대기환경보전법을 위반했으며 세륜 슬러지를 현장 곳곳에 방치시키고 있어 폐기물 보관법을 위반했습니다. 이에 대해 공사 현장 대리인 A씨는 지난 십오일 양주시청에 폐기물 보관법 위반사항 확인서를 제출했다며 폐기물 배출 신고에 대해서는 본사 지침에 따랐다며 본사에 책임을 돌렸습니다. 양주시청 청소행정과 관계자 B씨는 폐기물 신고 위반에 대해 일 차 조치를 취했으며 추가 조사 후 불법이 밝혀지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장가영입니다.